자바스크립트 질문 답변 jQuery 이벤트 위임과 클래스 작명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눈에 보일 수 있도록 탭을 구성했고 탭마다 탭 안에 있는 content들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클릭을 할 때마다 변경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부분을 구현한 부분이 바로 여기에요. 그리고 이것을 가운데 정렬을 하게 되면 어떻게 나오는 거 아니? 뭐 이렇게 나오게 되죠. HTML을 작성하고 CSS를 작성할 때는 항상 고려해야 될 대상이 그런 것이죠. 이것을 어디다 넣어도 깨지지 않고 잘 나올 수 있어야 된다 라는 고민을 하게 되는 것이죠. 얘가 어느 위치에 가든 어떤 레이아웃에 가든 붙여도 큰 문제 없이 나올 거라는 것을 예측을 할 수가 있고, 또 이렇게 작성을 해야 된다는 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클래스 작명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nav라고 적혀 있지만 사실은 탭이 더 적정한 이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름이겠죠. 당연히 여기는 지금 요 element들 밖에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작성을 했지만, 만약에 충돌이 나거나 의미상 조금 왜곡되거나 다른 것과 충돌이 될 예상이 된다면은 변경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OLI를 통해서 탭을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 float을 통해서 4가지니까 20%씩 두어서 4개의 탭이 구성됐고, 각 탭마다 div라는 이 컨테이너가 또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름을 어떻게 정했는지 한번 볼게요. 가장 상단에 있는 것을 nav라고 이름을 두었어요. 일단 nav라고 시작을 했고, 그리고 js-nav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여기서 js- 이라는 것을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바스크립트용 클래스하고 css style sheet용 클래스를 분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작성을 해 놓은 겁니다. 우리가 유지보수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같이 함께 협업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혼자서 작업할 때도 어느 정도의 인터벌을 두고 다시 한번 그 코드를 보았을 때 약간 헷갈리는 부분들이 분명히 생길 거고, 그때마다 탐색을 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조금 더 경감시켜주기 위한 코드 작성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하는 부분의 클래스는 오로지 자바스크립트만 사용할 거라는 것을 전제로 해서 이와 같이 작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prefix는 자바스크립트라고 해서 js- 그리고 nav라고 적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클래스명이 nav와 jsnav라고 적어놓고 그 밑에 li로 들어가면 nav-list 이렇게 적어놓고 있어요. 규칙이 바로 리스트의 상단에 있는 것의 이름이 nav이기 때문에 이렇게 따라 붙는 거겠죠. 그리고 nav의 리스트, li는 리스트 약자니까요. 이렇게 작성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아까 보시면은 빨간색으로 active가 되어 있는 부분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바로 content 1, 이 부분이 지금 보여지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active라는 것도 많이 활용을 하게 되죠. 대부분은 이렇게 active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 active도 굉장히 많은 곳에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하는 것이 조금 더 직관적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nav의 리스트가 active 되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리스트를 자바스크립트에서 선택을 하게 될 경우가 있기 때문에 또 역시 JS nav list 이렇게 해서 클래스를 등록을 해 놓았습니다. 리스트의 자식에는 a 태그가 있어요. A 태그는 nav의 리스트의 링크 그렇게 될 수도 있는데 저는 nav의 링크라고만 적어놨어요. 점점 더 길어지는 게 어느 정도 한계선을 두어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해서 놔뒀는데 사실 이렇게 둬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조금 줄이기 위해서 nav link라고 이렇게 작성을 하게 되었고요. A 태그 바로 이웃 element의 div를 열고 tab content라고 이름을 새로 짓게 됩니다. 얘도 사실 따지고 보면 nav의 content 이렇게 이름을 짓는 것이 훨씬 더 직관적이 되겠죠. 저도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어차피 처음에는 제가 이게 내비게이션을 만들려고 하다가 중간에 이 부분을 작성할 때 아, 이것은 탭으로 해야 되겠구나 라고 했을 때 이렇게 <laughs> 변경이 된 거예요. 만약에 refactoring을 하게 된다면 이런 부분들을 다 탭으로 바꿔서 이름을 지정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좋겠죠. 자, 그리고 이 탭에 대한 content 부분을 자바스크립트로 접근하기 위해서 JS tab content라고 이름을 지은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작명법에 대한 소개는 마치겠고요. 자, 그럼 이벤트의 위임을 저번에는 단순한 자바스크립트를 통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그리고 그것의 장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에는 jQuery를 통해서 이벤트 위임을 구현하는 방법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보시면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들이 바로 이벤트를 등록을 하기 위해서 탐색을 해야 되겠죠. 일단 탐색 대상이 JSNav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제가 이름을 탭이라고 간단하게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탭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으니까 네 개를 몽땅 다 클릭을 할 때마다 어떤 변경이 되는 그런 식으로 이벤트를 binding 할 수도 있겠지만 이벤트 위임을 통해서 하나의 이벤트를 등록을 해서 여러 개에 대해서, 여러 탭에 대해서 반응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작성하는 것이 이벤트 위임이라는 거죠. 그러면 다음 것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이죠. 리스트도 접근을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리스트도 하나 caching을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들여쓰기를 명확하게 하는 것이 좀 더 용이하겠죠. 그리고 또 선택해야 될 부분이 있겠죠. tab content일 거예요. JS tab content 이 부분도 함께 등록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Content 등록을 하면은 일단 등록은 다 마친 것 같아요. 각각의 선택자를 이렇게 caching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벤트를 등록을 해야 되겠죠. 이벤트 binding 우리가 굉장히 많이 쓰는 것이 이제 클릭이죠. 근데 여기서는 위임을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jQuery에서 제공하는 method를 하나 써볼 거예요. 첫 번째 파라미터가 이 method의 첫 번째 파라미터는 어느 곳에 이벤트를 잡을 것인지에 대해서 설정하는 부분이 있어요. 저는 li에 대해서 설정을 할 거고요. 그 두 번째 파라미터에는 이벤트 타입이 무엇인지를 결정해 주게 돼 있어요. 저는 클릭이라고 놓고요. 세 번째는 callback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등록을 하게 된 거고요. Callback도 만들어야 되겠죠? Callback에 대한 정의를 만들면은 이벤트 delegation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탭, nav라는 가장 부모, 이것의 가장 바로 위에 부모를 클릭하게 되는 것이지만은 이벤트 위임이라는 것을 활용을 해서 li에서 캐치를 하게 되고 이 클릭 이벤트를 캐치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callback 이벤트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list라는 것을 caching을 일단 해볼게요. this는 너무나 잘 아시죠? 여기서 클릭을 하게 되면 li가 클릭을 하게 되는 li가 바로 this예요. 그리고 이 list라고 여기다가 caching을 해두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걸 또 사용을 할 목적이 있기 때문에 한 번 이상을 사용을 하게 될 경우, 한 두 번 정도 이상을 사용하게 될 경우는 반드시 이렇게 caching을 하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active를 줘야 될 거예요.
자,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이거는 이제 클래스명을 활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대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Add class라는 method를 통해서 첫 번째 파라미터에 클래스명을 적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사용자가 선택한 리스트에 클래스를 넣게 됩니다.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사용해 보셨다면 다 아는 그런 method의 역할이죠. 보실까요? 클릭, 클릭, 클릭 하면은 이벤트 위임을 통해서도 아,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겠구나, 등록이 가능하구나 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모두 빨갛게 되어 있으니까 사용자가 선택한 부분만 빨갛게 active 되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remove class 하면 되는 것이죠. 먼저 전체를 다 remove class, 클래스를 다 빼버리는 거예요. 전체 탐색이 되어 있는 이 부분은 tab list는 여기에 컬렉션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 리스트, 지금은 리스트가 4개가 있죠. 4개를 돌면서 nav list active를 모두 다 제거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게 이 한 줄이에요. 그리고 나서 사용자가 선택한 부분을 바로 active 클래스를 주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확인해 볼까요? 클릭을 할 때마다 변경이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탭은 됐고 일단은 이제 탭은 됐으니까 content가 변경이 되는 것, 이것도 함께 해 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content를 활성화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저는 이런 방법을 한번 써볼 거예요. 탭의 순서와 content의 순서가 동일하게 있기 때문에 content도 그렇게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첫 번째가 탭의 순서 그리고 content의 순서를 매칭해서 활성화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선택자에서 선택한 리스트에서 content를 탐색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callback에다가 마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선택을 하게 되면은 이 리스트 안에서 content 영역이 있어요. 여기서 find라는 method를 한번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올라가 보면은 여기서 선택한 것은 바로 이 자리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부모에서 자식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A 태그와 div 태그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럼 우리는 탐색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간단하게 이렇게 찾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remove class, 지금 blind라는 예약 클래스를 통해서 안 보이게 처리를 한 상태인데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바꾸고요. 그리고 그 전에 여기에 있는 로직과 똑같이 tab content에 있는 모든 content를 일단은 add class 해서 blind, 안 보이도록 한 상태에서 사용자가 선택한 부분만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탭 2를 눌렀을 때 content 2로 바뀌고요. 탭 3 눌렀을 때도 content 3, 탭 4도 4로 바뀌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해결을 해 볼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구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순서를 매칭시키는 거예요. 아, 제가 거꾸로 했군요. 이게 바로 선택한 리스트에서 탐색을 하는 거고 탭의 순서에 따라서 선택을 하는 것은 바로 이건데, 탭의 순서를 알기 위해서는 탭의 순서 인덱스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인덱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리스트를 index라는 method를 사용을 하게 되면 jQuery에서 지원하는 거죠. 그러면 이 인덱스는 element의 순서를 출력하게 되는 것이죠. tab content라는 이 부분에 역시 똑같이 add class blind 하는 것은 동일할 테고요. 사용자가 클릭한 탭의 순서를 가지고 EQ라는 method에 그 순서를 여기다가 넣고 remove class를 하는 것이죠. blind 하게 되면 작동이 잘 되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이벤트를 또 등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를 늘리면 되거든요. 실행을 하게 될 때, 이렇게 callback을 실행하게 될 때 callback을 계속 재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예를 들면은 여기다가 클릭을 하고 나는 over, mouse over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delegate라는 method가 이것을 그대로 지원하느냐 하면은 지원을 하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벤트를 또 하나를 등록을 해야 되는 것이죠. 예를 들면 이와 같이 말이죠. 한 줄을 더 넣어야 해요. 저는 포커스라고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커스.
포커스라고 넣게 되고 포커스가 되었을 때마다 callback 함수가 호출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만약에 여기다가 nested 형식으로 썼다면 이런 똑같은 형태의 코드가 두 개나 나왔을 텐데 이렇게 하나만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해서 callback의 이름만 넣게 되면, 함수의 이름만 넣게 되면은 간단하게 이벤트를 등록을 또 한 가지를 해볼 수가 있어요. 다만 안타까운 것이 이와 같이 조금 더 유연하게 만들 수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포커스가 이동할 때마다 callback이 실행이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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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아, 되는군요. 다시 탭, 탭. 그리고 다시 탭이 이동할 때마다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그냥 이벤트 binding을 하는 것이 너무나 쉽게 해결이 된다는 것을 볼 수도 있죠. 또 한 가지 해볼까요? Mouse over. Mouse over 할 때마다 클릭은 이제 없애줘야겠죠. Mouse over가 있다면 mouse over를 할 때마다 이런 현상이 벌어질 수도 있는 거죠. 자, mouse over. 쉽게 해결이 되죠. 탭을 구성할 때마다 뭐 여기 mouse over 할 때마다 이렇게 탭이 변경이 되어야 된다 그런 얘기도 있고, 또 클릭을 할 때마다 변경이 되면 된다 그런 얘기들도 있는데, 자, 보면 지금 봤을 때는 tab content 1이 변경이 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것은 지금 닫아놔서 그래요. 이렇게 코드는 실행이 될 거예요. 자, 보면은 탭이 여기 tab content도 같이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죠. Tab content도 이렇게 바뀌고 mouse over를 할 때도 이렇게 바뀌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알아본 부분이 클래스명을 만드는 법, 클래스명을 만드는 법, 그리고 클래스명은 CSS를 위한 클래스 작명법이 있고, 그리고 자바스크립트를 위한 작명법이 있다는 거 소개해 드렸고요. 그렇게 해서 각각을 분리해서 사용을 해서 협력자들하고의 관계, 그리고 내가 나중에 이 코드를 봤을 때 유지보수를 위한 이점, 여러 가지들의 장점을 취할 수 있다. 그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jQuery를 통해서 이벤트 위임을 하는 부분, 바로 delegate라는 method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죠. 첫 번째 파라미터에 내가 선택해야 될 부분에 대한 element 이름, 그리고 이벤트 타입, 그리고 이벤트 타입이 일어났을 때에 발생하는 callback 함수, 이렇게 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element를 탐색하게 되었을 때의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죠. 탭의 순서에 따라 컨텐츠의 순서를 매칭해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선택한 리스트 안에서 컨텐츠를 탐색하는 find method를 통해서 탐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